당진 송산산업단지에 전국 최대 규모의 산업 폐기물 처리장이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업체 측은 오염 저감 대책이 마련됐다는 입장인 반면 시민단체는 감시 체계가 미흡하다며 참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매립 용량에 대한 논란도 가열되고 있습니다. 반대 시민대책위는 산단에서 발생하는 폐기물량이 부풀려졌다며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폐장을 둘러싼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선 정부와 지자체가 산폐장을 직접 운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이슈피플에서 전문가 의견을 들어봅니다.
충남도가 태안 어선 화재와 관련해 정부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이번 사고로 어업인들의 경제적 타격이 심각하다며 대체 선박과 인양비 등을 지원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산업 폐기물 처리장이 최근 당진에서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산폐장이 실제로 운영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관심은 관리, 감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쏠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뉴스에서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논란은 무엇이고 또 대책은 없는지 이와 관련된 소식을 집중적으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동 후 불거지고 있는 논란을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당진 송산 이산업단지에 들어선 산업폐기물 처리장. 전국 각지에서 실려온 폐기물을 매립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입주계약 미체결 등 각종 논란 끝에 지난달 십구 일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의 면적은 십칠만여 제곱미터, 매립량은 육백삼십삼만여 세제곱미터입니다. 단일 매립장으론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분진과 악취 등 환경오염으로 인한 주민 피해에 대한 우려가 제기된 상황. 사업장을 공개한 업체는 철저한 저감 대책을 마련했다고 강조합니다.
침출수 누출 감지 시스템이라는 걸 국내 매립장 중에서 두 번째로 좀 적용을 해 놓았습니다. 차수재가 찢어지거나 손상을 입었을 때 바로 그 침출수가 어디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지 판단을 해서
또 주민과 전문가가 참여한 상시 환경감시센터를 운영해 사업 현황을 투명하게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을 회관 내 사업장 씨씨티비도 보실 수 있게끔 다 열어드렸고요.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인근 마을 주민분들에게 사업 관련 설명도 해드리고 현장 안내도 해드리는 등 이런 그 환경저감 대책을 가져갈 예정입니다. 네.
반면 시민단체는 정작 감시체계에 자신들은 빠져있다며 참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건에 대한 악의적이고 편향적 기사에 대하여 관계에 낫것으로 본질적 해결보다
당진시가 감시 강화를 위해 만든 민간사 협의체에도 해당 업체가 들어가 있는 만큼 효과적인 관리 감독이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민간사 협의체 참여를 소극적이지만 결정을 했는데 저희들 이렇게 추천한 거에 대한 전부 다 이렇게 배제시키고 기존 그대로 열여섯 명을 그대로 이렇게 어, 어, 구성해서 인원으로 진행하겠다고 해서 저희들이 시민사회단체가 거기에서 따르는 어, 사후 운영 관리에 대한 참여라든가 법적이 아무 조치가 없습니다.
뚜렷한 중재 방안을 찾지 못한 당진시는 자체 예산을 투입한 새로운 상설 감시기구 구성을 검토 중입니다.
최소화시키고 또 어, 제삼자가 보더라도 좀 관리가 제대로 되겠거니 당진시에서 상설 감시기구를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방법적으로 어떻게 구성을 할 거냐, 시민단체와 저희 당진시와 지금 논의 중에 있고요.
극심한 찬반 갈등을 불러왔던 당진 산폐장, 실제 가동에 들어가면서 감시체계 구성을 둘러싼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네, 송산 산업단지 내 산업 폐기물 처리장에서 처리되는 폐기 물량에 대한 논란도 과열되고 있습니다.
시민대책위는 산단에서 발생하는 폐기 물량이 잘못 산정돼 전체 폐기 물량이 과도하게 설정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겠다는 계획인데요. 계속해서 김단비 기자입니다.
축구장 스물여섯 개 면적과 맞먹는 전국 최대 규모의 당진 송산 산폐장. 하루 평균 폐기물 반입량은 천 톤으로 송산 산업단지 내에서 발생한 폐기물과 수도권 등 외부에서 들어온 폐기물이 섞여 있습니다. 반대 주민들은 송산 산단에서 발생하는 폐기물량이 허위로 산정돼 전체 폐기물 반입량이 부풀려졌다고 주장합니다. 환경 영향평가를 수정, 보완하는 과정에서 송산 산단 폐기물 추정량이 여러 차례 변경됐다는 것. 대책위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환경 영향평가 초안에 하루 칠백 톤으로 산정된 폐기물량이 최근에는 삼백여 톤으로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대책위는 지역 폐기물량이 줄어든 만큼 전체 반입량도 조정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계산식에 의해서 한 게 아니고 어떤 정책에 의해서 진행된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운영하면서 실제로 외부에서 반입되는 용량은 그 환경에 맞게 적절하게 조절을 하면서 적절하게 운영해야 된다. 이런.
제한도 없고 어, 간략하게
이십육 일 기자회견을 연 대책위는 산폐장 매립량과 관련해 충남도와 금강유역 환경청을 대상으로 경찰 수사 의뢰를 예고했습니다.
일단은 오늘 순서는 두 분 간단하게 인사를
환경영향평가서 작성 등에 관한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는 혐의입니다.
기자회견 때문에 그리고 난 뒤에 우리 기자님들의 앞으로 있을 범대책위에서 고사, 고소 내지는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수사 의뢰할 거에 대한 저, 이렇게 십칠만 시민들을 위한 공정한 수사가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어, 이렇게 협조와 이렇게 그런 걸 촉구하기 위한 오늘 이렇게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경찰에는 공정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어쨌든 공정수사 를 이렇게 어, 바라는 게 저희 범대책의 입장입니다.
충남도는 산폐장 매립량은 금강유역 환경청의 인허가 사항이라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고 금강청은 상황 파악에 나섰습니다. 산폐장 업체 측은 확인이 필요한 사안이라며 필요하다면 수사에 협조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대책위는 자료 보완을 마무리하는 대로 수사 의뢰서를 경찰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반대 대책위를 구성을 하고 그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헬로티비 뉴스 김담입니다.
예, 앞서 보신 것처럼 당진뿐만 아니라 서산과 홍성 등 충남 곳곳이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주민과 사업자, 지자체 사이의 갈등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번엔 전문가와 함께 대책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십 년 동안 시민단체 활동과 폐기물 연구를 하면서 일명 쓰레기 박사로 알려진 분입니다. 자원순환 사회경제연구소 홍수열 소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먼저 이러한 산폐장 문제, 전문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충청 지역에 민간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이 집중되고 있어, 있어서 좀 문제가 되고 있고, 대부분 그 충남 지역에서 발생되는 쓰레기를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수도권 지역에서 발생되는 쓰레기를 처리하고, 처리하려고 하는 시설들이 충남에 집중되고 있어서 지역 간 형평성 문제도 어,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타 지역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우리 지역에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다는 말씀인데, 산폐장을 국가에서 좀 관리를 해야 한다, 지자체가 직접 운영을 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아, 현실적으로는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사업장 폐기물은 민간 처리업자가 처리를 하고 생활 폐기물은 지자체, 그, 즉 공공에서 관리하는 것으로 수십 년 동안 그런 관리 체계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장 폐기물 처리와 관련해서는 이미 민간 처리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제 폐기물 처리라고 하는 것이 이 국가의 기반 시설적인 성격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익성을 위주로 하는 민간 시장에 전적으로 맡겨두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공공처리시설 확대도 뭐 필요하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현재 민간 시설이라 하더라도 어, 수익성 위주로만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생각하면서 운영할 수 있도록 어, 민간 처리 시설의 운영에 대해서 일정 정도의 제도적 어, 제약을 가하는 어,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산폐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이제 각 분야에서 어떤 노력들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민간 처리시설 운영자들의 어, 접근 혹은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어쨌든 타 지역의 쓰레기를 반입을 해서 어, 그 수익을 얻는 행위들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변 지역과 그러니까 폐기물 처리 시설이 들어서기 전에 그리고 들어선 이후에 운영하는 과정에서 주변 지역 주민들 간의 소통과 주변 지역 주민들, 주변 지역과 주민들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 그러니까 수익을 공유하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자체의 경우에도 그 주민들이 처리시설 그 입지와 관련해서 좀 우려하지 않도록 그 감시와 관- 뭐 시- 처리시설에 대한 어, 감시 모니터링들을 좀 더 강화할 필요가 있고요. 처리시설이 입지하기 전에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수도권 지역에서의 지자체들이 생활 쓰레기뿐만 아니라 사업장 폐기물이라 하더라도 해당 지역의 폐기물 처리 시설을 입지시켜서 수도권 지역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드는데 지자, 수도권 지역의 지자체들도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자원순환 사회경제연구소 홍수열 소장과 전화 연결로 관련 얘기 나눠봤습니다. 충남도가 태안 어선 화재와 관련해 정부의 피해 복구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이십육 일 코로나십구 대응 중앙대책본부 회의에서 정세균 국무총리에게 대체 선박과 조업 장비, 어선 인양 비용 등을 지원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추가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안흥 외항 확장과 부잔교 설치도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태안에서는 이십삼 일 신진항 등에 정박해 있는 어선에 화재가 발생했으며 선박 서른 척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충남도는 조업 손실을 제외하고 피해액을 백칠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여섯 살 아들을 때려 다치게 한 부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산경찰서는 아동학대 혐의로 A씨 부부를 불구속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부는 지난 이십오 일 음암면 집에서 여섯 살 아들을 샤워기로 여러 차례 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동학대가 의심된다는 병원 관계자 신고를 받고 수사에 나섰고 머리를 다친 아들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부는 경찰 조사에서 아들이 목욕 중 말을 듣지 않아 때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문브리핑 충청투데이 기사입니다. 충청권 정기 재산공개 대상자 열 명 중 네 명이 일 가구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청투데이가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 정기 재산변동 신고사항을 분석한 결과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 고위공직자 정치인 백육십삼 명 중 칠십 명이 일 가구 이 주택 이상 소유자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결과는 잠정적으로 재산공개 신고자 본인과 배우자까지로 한정했으며 자녀와 부모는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전체 인원의 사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인데요. 그중 한 가구당 세 주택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는 전체 공직자 백육십삼 명 중 열일곱 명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다주택, 주택 이상을 보유한 공직자는 충남이 서른 명으로 가장 많았고 대전청사 열일곱 명, 세종 열세 명, 대전 열 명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충청권 공직자 무주택자는 총 스물여섯 명으로 대전 다섯 명, 세종 세 명, 충남 열세 명, 대전청사 다섯 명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국회의원이 석유화학산업단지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세 개의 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법안에는 주변 지역 지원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산업통상자원부에 심의위원회를 설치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석유 부가금으로 조성된 재원 일부는 주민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 의원은 최근 오 년 사이 서산 대산공단에서만 이십여 건의 화학사고가 발생했다며 주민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진 합덕제 생태관광체험센터가 이십육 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합덕제 생태관광체험센터는 세계 관계시설물 유산에 등재된 합덕제의 자연과 생태 부분을 영상을 통해 체험할 수 있도록 조성된 체험관인데요. 센터에는 합덕제의 연꽃과 고니를 감상할 수 있는 에이알 체험관과 합덕제에 서식하는 동식물을 만나보는 실감 영상체험관, 체험 코너가 마련돼 있습니다. 당진시는 합덕제 농촌테마공원 주차장과 야간 경관 조성 등을 올해 안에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